양승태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적폐판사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재판거래 사법농단 특별법을 제정하라!
제정하라! 제정하라! 제정하라!
양승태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국회는 적폐법관 특별법을 양승태를 자유한국당
법쓰레기 물러가라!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적폐법관들이 조직적으로 체계적으로 지금 사법적폐 청산에 저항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자, 이대로 두고 보시겠습니까? 우리 국민들 모두 다가 제대로 재판할 수 없을 거다, 편파 재판할 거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특별재판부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결국은 국회, 우리나라 지금 촛불 개혁 이후에 가장 안 되고 있는 데가 어딥니까? 국회하고 법원이 맞습니까? 주권자인 국민들이 나서서 적폐 온상인 국회를 추동해서 특별법 제정하게 합시다. 투쟁!
영장을 계속 기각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영장을 기각을 안 했으면 양승태, 임종헌 이렇게 이제 몇몇 정도가 구속되고 그치겠죠. 근데 영장을 계속 기각했기 때문에 40명이 넘는 적폐 판사 전원이 구속될 수밖에 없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당에서는 어떻게 할 생각이냐면요, 월요일부터 적폐 판사 43명, 영장 전담 판사로서 계속 영장 기각한 판사 3명, 46명의 이름과 현재 근무하는 곳과 얼굴을 포스터로 만들어서 전국에 전단을 전국에다가 뿌릴 생각입니다. 이민걸은 재판을 해본 적이 없는 판사입니다. 즉 법원 행정처에서 잔뼈가 굵은 완전히 엘리트 판사. 근데 이석기 내란 음모 사건이 서울 고등법원 제9형사부에 배정되는 그달에 9형사부 재판정으로 발령이 나와요. 딱 그달에 재판정으로 발령이 나서 내란 음모를 도저히 유죄로 할 수 없으니까 내란 선동 9년을 때리고 법원행정처 기조실장으로 승진해서 복귀합니다. 아주 정확하게 날짜도 정확하게 다 짜맞춰서 이렇게 사법농단했다는 겁니다. 우리 시민들 함께 적폐판사 끌어내립시다!
저희 아들이 87학번인데 대학교 가더니 공부는 안 하고 데모만 하는 거예요. 데모하지 말고 너 군대 갔다 와라. 그냥 군대를 보냈어요. 그랬는데 제가 89년부터 제 아버지가 일본에 의해서 중국에서 돌아가셨는데 아버지의 흔적을 찾아서 나선 게 89년부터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활동을 하면서 왜 학생들이 데모를 하나, 왜 젊은 사람들이 길거리에 나와서 저렇게 외치고 수류탄인가? 예. 아, 그 눈 아픈데 그걸 왜 만나? 그래서 조금씩 이해하게 됐는데요. 제가 소송을 한 게 97년부터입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소송을 한 거는 2005년에 한 것이 지금 10월 30일 날 제 판결이 났는데 거기에 함께 하시던 분들이 다 돌아가시고 이춘식 할아버지 한 분 남았어요. 꽃이 미쓰비시 신일철 지금 줄줄이 재판하고 있는 게 지금 광주 근로정신대와 함께 하는 시민 모임에서 주도하고 있는 미쓰비시 할머니들 그것까지 하면 한 13건 됩니다. 그것이 지금까지 다 양승태 대법원장 때문에 잠자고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뒤늦게 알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활동을 하면서 활동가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고 정말 아까 87학번인 아들이 있다 그랬죠? 87학번 아들 데모 못하게 하고 군대 간 엄마가 지금은 할머니가 돼서 지금까지 할 수 있었던 것은 끝까지 멈추지 않는다. 쉬지 않는다. 스스로 멈추지 않는다는 게 이긴다는 거. 양승태 구속도 해야지 되고 여러 건이 남아 있습니다만은 여러분들 추운 날씨 앞으로 날씨 추워지는데 건강 조심하시고 끝까지 함께하고 이 문제를 슬픔과 고통을 함께 나누는 소통의 자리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법농단 진상규명 특별법을 사법적폐 공범들 적폐법관 적폐청산 걸림돌 자유한국당 사법적폐 몸통 양승태를 구속하라! 끝까지 간다! 모이자 12월 17일 우리가 사법적폐 청산하자!